안녕하세요. 크로스오버 보컬 류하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음, 저는 어, 노래에서 가장 중요한 게 가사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래서 노래란 대화라고 생각합니다. 나와의 대화, 또 관객과의 대화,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대화, 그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우리나라와 외국에서도 화려하고 이렇게 주목받는 순간들도 여러 번 있었는데요. 공연하면서 그리고 공연 마친 후에 진심으로 제 노래에 감동을 받고 눈물로 대답해 주신 관객들을 만났던 순간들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제가 음악 활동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힘과 원동력이 되어주시는 거죠. 한국 활동 초창기에는 어, 클래시컬 오페라 가수로서 테너로 국립오페라단 작품들에 출연했었고요. 음, 미국으로 건너가서는 뉴욕의 Tri-Cities 오페라단이라는 곳에서 resident artist로 잠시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미국 엔비씨 방송 America's Got Talent에 출연한 이후에 크로스오버 보컬로 완전히 전향을 하고 본격적으로 Forte라는 이름의 그룹으로 음반을 출시하고 미국 전역에서 활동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함께 공연했던 대표적인 뮤지션들을 생각을 해보면 감사하게도 세계 최고의 작곡가이자 프로듀서인 데이비드 포스터를 시작으로 해서 팝 가수 어셔, 폴 앵카, 라이오넬 리치나 또 재즈 뮤지션으로 보면은 나탈리 콜, 크리스 보티, 또 미국에서 국민 여동생으로 사랑받고 있는 재키 에반코 같은 그런 뮤지션들과 영화 같은 시간을 보냈고요. 지금 한국에서는 다양한 콘서트들과 국가 기념식, 그리고 유엔에서 주관하는 국제 이벤트들과 또 재즈, 뮤지컬, 씨씨엠 같은 여러 장르의 음악으로 관객분들을 만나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뉴욕의 카네기홀에서 콘서트를 가졌는데요. 제게는 제이의 고향인 곳이고 또 뮤지션들에게는 꿈의 무대, 또 세계 모든 음악가들이 어, 꿈꾸는 곳에서 제가 데뷔를 할 수 있게 돼서 개인적으로 참 감동 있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음, 이 질문은 어, 뮤지션으로 활동하면서 여러 번 받아본 질문이고 항상 제가 음악을 하면서 고민을 하는 그런 질문인데요. 공기 같은 뮤지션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항상 해봅니다. 어, 자연스럽고 편안한, 그리고 삶에 있어서 꼭 필요한 그런 존재. 앞으로 크로스오버 보컬 류하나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